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The Dog, 개. 게임 내용은 모든 사람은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비밀을 영원히 숨길 수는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네, 게임 시작되었습니다. 음, 식사를 가족들과 하라는 것 같은데. 오케이. 어, 게이지가 차네요. 어? 누가 문 열라고 하는데? 뭐야? 아, 제가 아빠네요. 아빠, 누구야? 걱정하지 마, 팔. 음, 우리의 개야. 음? 개가 저기 손잡이를 땡긴다고? 음, 스페이스바, 일어나기. 자, 어, 튀어나온 거 알겠지? Hey, shut up. 어, 도망갔습니다. 어, 강아지 소리가 무섭습니다. 자, 다시 가족과 함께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열두 시 삼십오 분. 어, 신문을 들고 있네요. 뭐, 시프트 누르니까, 뭐야? 소리가 울리는 데를 찾아라. 현관이겠죠? 오! 놀래라. 어, 경찰관. 음, 식료품점에 불이 났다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No, 아니요. 헉? 오, 저건 우리의 강아지입니다. 점점점. 점점점. 좋아요. 도움이 못 되어서 죄송합니다. 아, 강아지.
저녁 여덟 시 팔 분. 응? 여보? 음, 어, 오케이. 티비를 보고 싶은데 작동이 되지 않는다는 것 같습니다. 자, 오케이. 음, Fix 티비. 티비를 고쳐라. 아, 침실에 장비가 있는 것 같네요. 어, 이 층이 침실이겠죠? 자, 어? 다른 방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집을 안 치우고, 어? 안 열리네. 자, 한번 어디 있나요? 어, 이런가? 오케이. 강아지가 조용하네. 아니, 조금만 기다려봐. 대화 안 되고요. 음, 아들이 둘이네요. 고쳐보겠습니다. 어, 꾹. 오케이. 어, 아빠 최고예요. 어, 많아? 새벽 한 시 팔 분. 어, 강아지. 오, 오, 뭐야 이거? 오케이, dear. 음. 아, 강아지한테 가보겠습니다. Take a bath? 음. 어, 강아지를 너무 학대하는 거 아닌가? 설마 강아지를 때리는 건 아니겠지요? 뭐지? 밥을 안 줬구나. 어!
체크를 해라. 어? 강아지 도망갔어. 야. 와, 뭐야. 일어났습니다. 와, 기절했네. 뭐야, 네 가지 선택지가 있네요. 아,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아, 자, 첫 번째 핸들. 헉, 설마 갇힌 건가? 걱정하지 마, 팔. 헉! 아까 처음에 저희 밥 먹을 때 했던 멘트다. 헉! 뭐야, 내가 강아지가 된 거야? 아닌데. 헉! 야, 이렇게 끝나는군요. 와, 대박입니다. 네, 더독 게임 재밌게 했습니다. 아, 교훈이 있는 게임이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끝날 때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독. 이야. 아.